요즘 좀 아파요? 여기저기가? 어. 아, 이거 비방용이라 방송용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 이야, 오, 대단해.
순간이동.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요.
음, 음, 음,
저도 순간이동인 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잖아요. 근데 내가 가고 싶을 때 어디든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음. 어. 저는 무통이요. 요즘 좀 아파요? 여기저기가? 어, 어, 밤을 새서 촬영을 한다든지 액션씬을 찍는다든지 하면 아프네? 선배님 앞에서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어, 그것만큼 좋은 거 없는 거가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시현 씨는 다 있잖아.
다 있으니까.
네.
버리고 싶은 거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음, 무통을 버릴 것 같아요. <laughs>
세상에.
그걸 내가 가지면 되겠다, 그지?
네, 무통을 진구 선배님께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 굿즈 받았어요.
무통. <laughs> 평상시에 정말 너무 좋아했던 감독님의 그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작품이 마녀였거든요. 그래서 바로 오디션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감독님께서 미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대본도 보지 않고 일단 무조건 하고 싶은 마음으로 갔었고요. 보자마자 어, 잘생겼는데? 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제 잘생긴 얼굴을 보시고 네, 조연으로 캐스팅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전 당연히 한다고 생각했어요. 원에 나왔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런 <laughs> 마음은 저, 전혀 없었고요. 제가 마녀 원의 굉장히 큰 팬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작품의 어떤 크고 작음을 떠나서 그냥 작은 일원으로서라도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고.
총기 중에서도 다른 건 좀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 격발신이 너무 재밌던 게 한 번에 육, 칠천 발을 쐈었어요. 그래서 정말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았는데 연발로 격발을 하면 생각보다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즐겁게 했습니다.
아까 박훈정 감독님 그러셨어. 쟤 때문에 제작비 너무 많이 들어갔다고.
음. 아, 이거 비방용이라 방송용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불쌍해요. 짠하고 인과응보? 나쁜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벌 받아서 쌤통이다, 싸다 뭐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나는 대사 중에 경희 아버지?
음. 그거 나가도 돼요?
어. 경희 아버지? 하지 말자.
얘기해도 돼?
얘기하면 안 되구나.
그거 나가도 돼요?
미안합니다.
궁금하시죠?
죄송합니다.
경희 아버지랑 나랑은 무슨 사이일까?
죄송합니다.
저는 외동이라 사실은 잘 모르는데 촬영을 하면 저는 뭐 이제 누나랑 붙고 평범한 이 소녀와 붙으니까 그냥 평범하게 하- 했던 것 같아요.
보세요. 보시면 알 거예요. one two 다 보시면 얼마나 열심히 분리했는지 보시면 될 겁니다.
센세이션 세계관의 강인한 힘.
이 프로젝트의 기준이 되는 아이야.
액션 쾌감 이백 퍼센트. 더 강렬해진 초현실 액션. 한계 없는 넥스트 레벨. 마녀 투 절찬 상영 중.